연기 연습을 할 때 가끔씩 모니터를 할 때 있잖아요. 이 모니터를 하는 것도 너무 자주 하면 좋지 않습니다. 가끔 한 20, 30번 정도 연습하다가 내가 한두 번 정도 모니터를 통해서 내가 연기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이것들을 보기 위해서 모니터하는 건 좋은데, 매번 연기할 때마다 이제 촬영을 하고 그거 보고 촬영하고 또 보고 촬영하고 또 보고 이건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연기 연습하는 모습을 카메라로 찍어서 처음 모니터하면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연기에 경악을 하게 될 거예요. 어? 내가 왜 이따구로 연기하지? 내가 원하는 거 이런 모습이 아닌데 내가 왜 이렇게 연기하고 있지? 이렇게 하고 좀 이제 놀랄 텐데, 거기에 찍혀있는 모습이 여러분들 모습이니까 그걸 부정할 방법은 없죠. 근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연기 너무 이상하게 한다, 연기 되게 끔찍하게 한다, 못한다 이렇게 보여줬던 모습을 여러분들이 10번, 20번, 30번, 40번, 50번 반복해서 보게 되면요, 이제 나중에는 익숙해집니다. 익숙해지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? 맨 처음 볼 땐 되게 이상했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괜찮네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거 아닌가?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. 근데 여러분들이 맨 처음 모니터를 했었을 때 여러분들이 연기가 이상했었잖아요. 그러면 어떤 부분들은 자기 얼굴이기 때문에 어색해 보여서 이상해 보이는 것도 있는데, 대부분의 경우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본 그대로 정말로 이상한 겁니다. 그래서 그 이상한 점들을 이제 고쳐야 되겠죠. 근데 여러분들은 아직 연기를 이제 배운 지 얼마 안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연기하는 걸 모니터를 해도 뭔가 이상한 거로 보이는데 뭐가 잘못된 건지, 어떤 게 이상한 건지, 이상한 건 이상한 건데 그러면 이 이상한 걸 고치려면 어떤 걸 고쳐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판단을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들의 조언이나 전문가의 지적이 필요한 거겠죠.